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백만성남시대포럼 운영위원장 양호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백만성남시대포럼 창립 특별 강연에 빛내주기 위해서 오신 이광재 전 강원도지사님, 현재 당협위원장님, 그리고 시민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특별히 이번 강연 요청에 흔쾌히 응해주신 염태영 전 수원시장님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랫동안 성남 시민으로 살아왔습니다. 성남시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더 나은 시민의 삶을 위해 나름 노력해왔습니다. 시민과 함께 하는 시민 자율의 공론의 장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마침 백왕순 김대중재단 성남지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들과 뜻을 함께해 백만 성남시대 포럼을 출발시키게 되었습니다. 성남시는 1973년 독립시로 승격된 이래 어느덧 93만의 대도시로 성장했습니다. 성남시는 한마디로 대한민국 도시개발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도시개발의 명과 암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백만 성남시는 성남시의 대전환을 상징합니다. 성남시민이 공감할 수 있는 정체성, 지속가능한 발전 비전, 시민생활 중심의 정책 등 실제 시민들이 체험할 수 있는 시민행복 제1의 성장 전략을 모색할 때입니다. 그 공간을 위해 시민과 함께 뚜벅뚜벅 걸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백만 성남시대 포럼은 앞으로 성남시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시민 자율의 공론의 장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자 합니다. 성남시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성남 전략뿐 아니라 시민생활 중심의 행정서비스, 시민자치를 위한 사회적 거버넌스 강화 등 다양한 주제로 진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바쁘시더라도 함께해 주시면 백만 성남시대 포럼이 성남시민의 활발한 공론의 장으로서 확실하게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혼자 꾸는 꿈은 혼자 꿈으로서 끝납니다. 근데 모두가 같은 꿈을 꿀 때는 희망이라는 햇불로서 타올라서 완성을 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